당연한 체조, 당연한 체조, 당연한 당연한 체조. 청소기도 내가 하고 설거지도 내가 하면 깨끗하지. 당연한 당연한 체조. 기념일도 아닌 날에 깜짝 선물 사오면 열어보지. 당연한 당연한 체조.
담배 피세요. 술 많이 드세요.
무서워. 당연한 당연한 체조.
자기 좋아요. 자기 사랑해요.
무서워. 당연한 당연한 체조. 떡볶이, 양념치킨, 생새우에 피자, 돈가스, 햄버거, 해물짬뽕, 탕수육. 그냥 말해봤어요. 당연한 당연한 체조.
くるくるもんもんチェクチェクピヤピ。やあ。
당연한 당연한 체조. 차은우가 잘생겼니? 내가 잘생겼니?
じゃうね。
당연한 당연한 체조. 남편은 남자, 아내는 여자, 커플티는 똑같아. 오구라 유나 몰라요. 당연한 체조, 당연한 체조, 당연한 당연한 체조. 커플이 결혼하면 부부가 됩니다.